안녕하세요. 상도가구 LP팀 이서원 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물류창고에서의 하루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럼 따라오시죠. 오늘은 중국에서 저희가 책장이 들어오는 날이라서 팀원들이 현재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고객에게 빨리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자체적으로 직배 팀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8명 정도가 서울 경기권 나눠서 설치가 필요한 제품이나 아니면 급하게 가야 되는 부분들에서 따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랩핑 작업을 하는 이유는요, 정해진 수량으로 저희가 중량랙 2단, 3단의 제품 적재를 하는데요. 낙상사고 발생 방지를 위해서 저희가 랩핑 작업을 진행을 해요. 몬스터랙 비규격 제품을 출고하는 작업장이에요. 고객님께서 저희가 판매하는 정 사이즈를 사용할 수 있지만 거기 외에 이제 협소한 공간이나 틈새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몬스터랙을 비규격을 저희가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제품을 포장해서 출고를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은 저희가 점심시간이라서 점심을 먹으러 가는 길이고요. 코로나 영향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하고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원래는 12시였는데 지금은 12시 반부터 1시 반까지 점심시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매주 화요일마다 회의를 하는데요. 한 주간에 발생했던 오배송 발생건이나 불량 제품 발생건을 모아놓고 개선책을 논의해서 보다 좋은 제품을 고객에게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송장 출력해서 각 제품별로 분류를 해서 저희 이제 해당 담당자들이 제품 출고 작업을 진행하는 거예요. 라벨지를 해당 품목에 부착을 해서 적재 후에 경동택배나 CJ택배회사가 차에 상차를 해서 출고를 시키는 과정까지예요. 출고량이 많은 만큼 반품 입고되는 제품들도 있는데요. 여기서 발생하는 스크래치 제품들은 별도로 운영하는 전시장에 진열하여서 보다 저렴한 가격에 고객님께 판매하고 있어요.
저희의 하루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고객분들에게 좋은 제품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도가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